개재밌겠다.
센트럴파크. 저게 뭘까요?
어.
진짜 신기하지 않아? 안녕하세요.
지금은 5시 반 좀 넘었습니다.
5시 33분. 완전 새벽이죠? 해도 안 떴어요.
4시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나왔어요.
밥도 먹었네.
<laughs>
티도 먹었어. <laughs> 아주 티타임까지 가졌어.
그게 다 나랑 함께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laughs> 맞아. 나는 이런 거 절대 못.
<laughs> 절대 못 가죠. 저희 도시락도 싸왔어요.
아니, 옆에서 알람이 울리는데 나 그냥 시작은 계속 아씨 이러고 누워있는데 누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
<laughs>
<laughs> 너무 너무 활기차게 벌떡 일어나.
접니다. <laughs> 일어나서 도시락도 싸고.
언니 도시락 싸는 동안 전 옷 입고 화장하고. 그러니까 내가 옷을 입고 화장을 하려는 순간부터 언니는 이미 화장을 다 하고 베이글을 만들고 있었어.
이제 <laughs> 아침 호러. 아저씨 있네?
아, 그래?
저거다. 맞는 것 같다. 리프트 타고 갈게요.
갈게요.
안녕.
아우. 아, 너무 추워.
추워?
응. 나 원래 추위 많이 타서.
그니까 히트텍을 안 입으니까 그렇지.
괜찮아요. 히트텍을 입으면 불편해서 싫어.
뭐가 불편해? 이렇게
너무 낑기잖아. 내가 이미 낑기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Hi guys. 저희는 이제 뮤지컬을 표를 기다리려고.
뮤직바. 오늘의 기다리는 뮤지컬은?
디어에반핸슨. 사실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걸 보려면 해밀턴과 몰몬을 봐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한국에 안 판다며.
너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못 볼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드디어 들어왔어요.
<laughs> 들어왔어요.
그 사이에 목도리를 <laughs> get, get, get.
나는 러쉬가 있으면 러쉬를 하고, 러쉬 티켓 있으면 러쉬를 하고, 없으면 스탠딩 같이 하는 걸로.
네, 저는 돈이 없으니까.
나도 돈 없어.
아, 그러니까 돈에 비해 열정이 부족하니까.
<laughs> 부족하다.
어?
부족한 게 아니라 내가 과하다. 짠, 티켓 샀어요.
했어요. 얼마지?
42달러.
42달러? $42.
안녕.
편집.
망원경을 안. 아, 짜증나 진짜.
망원경을 한국에서부터 들고 온 거야?
당연하지.
진짜? 오페라 글래스야? 아니면 진짜 망원경이야?
그러니까 좀 휴대용 약간 다들 오페라 글라스용으로 사는 그게 있어.
아니면 요만?
아!
뭔가 타임스퀘어 안 갔다.
우리 저 레드 계단, 나 아직 저 레드 계단, 나 처음 올라가 봐.
아, 나 레드 계단 못 올라가 봤어. 나 갔을 때 비 왔어가지고 막아놨거든.
아,
그리고 여기 이 조형물이 맨날은 아니고 자주 바뀐대.
아 그래?
어.
아, 우리 이제 놀게요.
이 레드 계단.
카메라 off.
놀게요.
Bye.
안녕. 안녕. 맥도날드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view가 좀 오자요. 타임스퀘어가 보이는 곳. 현정 언니가 싸준 도시락인데 사실 빵이 다 탔거든요. <laughs> 근데 맛있어요. 진짜 브이로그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
소질이 없어.
<laughs> 카메라를 계속 안 켜고 있어. 여기는 펄.
브라이언트 파크.
도심 한가운데.
우와, 튜브 같은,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너무 귀엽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개재밌겠는데?
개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는데? 너무 귀여워. 리필.
Add time이 뭘까?
Add value가 낫지 않아?
그치? 근데 뭔,
어. 타임 한번 봐봐.
아,
아, 내가 이걸 샀어야 되는 거네.
이걸 샀어야 돼. 내가 말한 게 이거야.
근데 나는 결국 이득이잖아.
그치? 너가 이걸 했구나.
어, 맞아. 저걸 했네.
나는 11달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No, not cash.
여긴 약간 플라스틱 종이같이 생겼어요. 지하철 타러 갑시다. 이거를 긁습니다. 스크린 도어도 없고 소리도 나고 시끄럽고. 그리고 제일 헷갈리는 게 한 라인에 호선이 여러 개 오잖아.
여러 개 오는 거? 맞아. 헷갈리지.
그래서 오면 항상 이게 알파벳이 뭔지 확인을 잘해야 돼요.
맞아. 그럼 윌리엄스 버거에서 봐요.
안녕.
안녕.
너무 예쁜디?
하나 샌드위치 예쁘지?
응?
Reusable 샌드위치.
되게 귀엽다. 약간 실리콘이야?
응.
괜찮은데?
대나무 칫솔. <laughs> 대나무 칫솔 너 맞지?
우리 맞아. 너무 예뻐.
다음에 오면 꼭 사야지 했는데 또 막상 사려니까 힘들다.
이런 것도. 근데 뭔가 이게 깨질 것 같냐? 이거 진짜 저기네?
대나무.
밤부스러. 근데 여기는 좋은 게 이거 같이 팔잖아. 잡아.
아, 그것도 같이 사야겠다.
사고 싶다. 언니 하나 또 비행기에서 두고 내렸어. 그니까. 딱 언니가 좋아하는 텀블러 느낌이야. 언니는 구매를 합니다. 이현정. <laughs>
생각해보니까 종이 가방에 넣어 다닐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빈티지 샵이라서.
포장도 안 해주고 영수증도 안 줘요.
내가 윌리엄스버그에 오자고 한 건 얘 때문이었는데 그래, 얘 때문에 왔는데 안 사는 거.
얘 때문에 왔는데 안 사는 것도 좀 미련하지?
그지?
잠깐만. 뭔가 밑에 매장이 개 이뻐 지금. 개 이쁘지? 개 이쁘지? 개 이쁘지?
오!
개 이쁘지? 빨리 보여줘. <laughs> 화면이 너무 노래.
저 어울리지 않나요?
윌벅 인싸들. 근데 언니 진짜 잘 어울려.
좀 힙하지?
진짜 힙해.
저 개힙해.
나는?
<laughs> 넌 약간 송민호? <laughs> 빈티지 샵에 왔어요. 야, 나 이거 너, 응? 나 얘.
어? 어머. 난 얘.
근데 이거 동대문에서 약간 한 5,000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여기 18달러에 택시는. 근데 이건 진짜 너무 귀엽다.
귀엽지?
이거 약간 이화정 스타일인데?
아, 인정. 왜 알지?
<laughs>
이거네, 리바이스 구제 바지들이네.
이쁘다. 회색 진? 개 이쁜데?
너무 예쁘다.
왜?
하이 웨이스트로 여기다 크롭, 이거 조금 밑단 조금 접은 다음에 크롭 니트를 딱 입는 거야.
너무 예쁘다. 맞아. 그치? 신났네.
$145.
와우. 언니가 lottery에 당첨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그게 디어 에반 핸슨이에요.
아니, 나는 솔직히 떠보는 거 너무 좋은데
심지어 내일 공연. 근데 문제는 두 개를 넣었다는 거지.
어쩌면 두 개를 넣어서 당첨된 걸 수도 있긴 해.
진짜?
이게 한 개 넣을 때랑 두 개 넣을 때랑 당첨 확률이 다르다고 들었거든.
진짜? 아, 근데 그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긴 하다.
근데 너 내일 뭐해 그러면?
나 내일?
자, 여기는 Upper East Side of Manhattan입니다.
뭐하니?
부자 동네예요. 그리고 여긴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앞인데 안 갔어요.
나 사진 찍어줘! 알겠어! 바이바이.
어떻게 될까? 내일의 계획이. 어?
야, 찍지 마.
저 사람 우리를 찍고 저
이 BGM을 믿을 수 있나요, 여러분?
뉴욕 한가운데서
그 파트너, 근데 2장짜리 당첨돼서 파트너를 구하는 중인데 혹시 오빠 관심 있으면 가고 안 가면 다른 파트너를 빨리 알아볼게요.
너무 예쁜 센트럴 파크.
아, 맞아.
저게 뭘까요?
아, 나 필리로 오긴 하구나. 근데 40.
과연 현정이의 내일은 어떻게 될 것인가?
네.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희가 어디로 왔죠?
여기 아리차 피자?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티초크가 이렇게 생긴 야채인데 그라나다에 이게 되게 많이 나요. 세비야인가? 몰라. 근데 이게 여자한테 되게 좋은 야채로 인기가 많거든요. 겁나 비싸요. 근데 이거 되게 맛없는 야채인데 언니가 하도 맛있대서 한번 먹어서 볼게요.
너 음성 안 들린다에 한 표.
안 돼.
<laughs>
그 맥주가 8달러나 해?
너무 비싸지?
근데 심지어 이게 tax가 안 붙은 가격이잖아. 스페인은, 마드리드는 맥주 1.5유로랍니다.
술이 너무 비싸요.
너무 커.
진짜 커요.
<laughs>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 이만하다니까?
A few moments later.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느끼한 피자였습니다.
맛있지?
근데 이런 하얀 화이트 피자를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너무 느끼한데 오늘 느끼한 게 필요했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 어. 그지?
진짜 짠 거 빼면은 다 맛있어.
진짜
근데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피자. 피자 두 조각에 음료를 해서 19.6달러가 나왔는데,
난 이게 너무 신기했다. 카드 info만 긁어가고 결제가 나중에 빠지고.
그니까
팁 때문에
23 팁으로 3달러를 주겠어요. 이제 지쳤어요.
이제 지쳤어요.
둘 다 말이 없어.
지금 40분째 걷고 있거든요.
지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이제 얘 선물 사고 갈 거예요. 쉴래.
쉬어요.
힘들어.
동생 선물까지 야무지게 샀습니다. 석진이 좋겠다. 나 같은 누나.
카메라를 들고 있는 저를 위해 문을 열어주시겠어요?
당연하죠.
<laughs>
You're welcome.
Thank you! 자, 타임스퀘어로 갑시다. 아, 너 이제 나무위키로 빨리 읽어야 돼.
아, 맞아. 밥 먹고 먹으면서 빨리 읽어봐야겠다.
밥 먹으면서 읽어봐. Thank you. 야, bowl 하나만 주문하자. Bowl로 먹는다?
아, 어, 어, 어.
저거는?
아, sweet.
핀?
됐다. 와, 맛있겠다.
지금은 공연 보러 가기 1시간 전이에요.
브로드웨이 초짜 배은수의
배은수에게 이제 나무위키를 <laughs> 소개해줬어요.
정말 모든 게 다 있어요.
진짜 이런 상황에서 이 넘버가 나온다. 이것까지 있어.
아, 진짜? 자, 일단 저희가 오늘 볼 거는 Dear Evan 2017년 브로드웨이 최고의 화제작.
Dear Evan Hansen. 진짜 엄청 감동적인 극인데 저는 극을 보면서 울어보는 게 소원이거든요. 아직까지 한 번도 극을 보고 울음까지 간 적은 없어요. 디어 에반핸슨 같은 경우 눈물이 여기까지 막 차올라가지고 그러니까 눈물 때문에 시야가 흐려지는 거 있잖아요. 그것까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은수의 기대를 한껏 높여놨기 때문에 근데 실망시킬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혀. 오히려 기대를 넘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재밌는 뮤지컬이라서.
근데 내 원래 성격이
One eternity later.
눈치를 칭찬해줘.
대박.
<laughs> 내 저 아저씨한테 eye contact 오지게 보낸 거 알지?
잠깐만, 나 지금 저희 서 있다가 앉았어요.
앉았어.
근데 view가 좋아요. 쩔어. view가 개쩔어요. 우리 앞에서 standing 티켓을 산 사람들이 자리를 앉으려고 앞으로 가는 걸 언니가 발견하고 겁나 쳐다본 결과 어시 아저씨가 우리를 앉혀주셨습니다.
대박이다.
근데 나 진짜 넘버가 다 너무 좋아.
개쩔지?
너무 좋아.
마지막 넘버가 나 그거 들으러 온다니까 맨날.
진짜 울 것 같아.